아침 인사.
음,
드디어 삼 일 만에, 아주 오랜만에 걸어보네요.
자고 싶었어요.
그런 것 같았어. 여섯 시 반에 추러스 가게 문 열어서 또 먹고 갔다 아침에.
나도 시간 만약에 맞으면 먹을래요.
그럴까?
음, 그 술이랑 같이요.
뭐야, 갑자기 왜 술찌 됐어, 술찌? 새벽부터 술찌.
암흑중이요.
맞아, 암흑중이야, 지금. 오늘은 몇 킬로 걸어요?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 걸을 거예요.
음, 괜찮을 것 같아요. 날씨가 흐려서. 이번에 새로 사봤어요. 프로틴, 프로틴 초코맛. 냄새 너무 좋아.
우선 초코다? 그러면 뭐 실패하지 않지.
바닐라 아이스크림에 초코칩 박 들은 맛.
아, 맛있겠다.
음. 졸려?
음.
How many?
식스에
Two. Two.
야, 이거 맛있어요.
별미야, 별미.
음.
맛있어요.
와, 진짜 많이 시켜봐요. 대박이에요.
뭔가 제일 바삭바삭 쫄깃쫄깃해요.
마드리드랑 똑같아요.
오십삼 년부터 하셨대요. 몇 시?
이거 일 유로도 안 해요. 맛있어.
음, 이거 다 합해서 이 점 사 유로밖에 안 해요. 여섯 개.
추러스 여섯 개.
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라시아스. 하, 정든 레온을 떠나는군요. 그러게, 산책로가 이쁘다.
첫 번째 마을에 왔어요. 라 벌진데 까미노? 날씨 점점 맑아지고 있고 화장실 가는 찡.
청소기. 봐봐요.
깨끗해. 갔다 와. 어, 해가 점점 떠오른다.
준비 완료. 다시.
이제 모자이크 안 해도 되지.
그,
까미노 곰돌이. 귀엽지?
이거. 아, 이게 더, 이게 더 길어.
그니까.
<laughs> This show.
근데 this shit, shit.
쇼. 아.
엄청 무섭게 생긴 소가 두 마리나 있다.
어머, 저 안에도, 어.
저거는 진짜 찔릴 것 같아. <laughs>
찡, 이게 뭐야? 교회인가 봐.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교회예요?
<laughs>
성당. 어, 이거 성당이야, 이게.
성당.
아, 이게 열두 사도.
음.
어.
목동한테 예수님 발현해가지고 성당 지으라 그래가지고 여기다 성당을 세운 거예요.
어, 그렇다. 한번
어.
예.
들어가 볼게.
오, 들어가 보자. 감사합니다.
예.
Buen camino.
감사합니다. 뱅까미나. 음. 삼백 대다. 이제 이백 대 나오겠네. 레온 다음은 이렇게 꼭 도로 옆길을 가게 됩니다. 찡!
우리 이제 여행한 지 며칠 됐지?
순례길 걸은 지는 이십이 일 차니까 이십사 일 정도 됐을걸?
몰라.
어, Buen camino.
오늘이 이십오 일째야.
그렇구나. 얼마 안 남았네.
벌써 이십오 일이네.
아쉽.
<laughs> 진짜 아쉽다. 날짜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
아무 생각 없이 걷는 거 너무 좋았는데. 아쉬워요. 다시 처음으로 되돌아가고 싶다.
김이 가려.
여기 산미구엘 델 까미노 마을인데요. 맥주 이름이라서 맥주 한 잔 마시고 가고 싶은 마음에 <laughs> 흔들흔들
응.
흔들흔들.
너무 시원하겠죠?
어, 가다가 한번 보자. 찡서도 목 좀 축이고 싶다니까 가다가 한번 볼게요.
내가? 그런 적 없어요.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서 그늘 있는 곳에 앉았어, 잠깐. 아니, 마을이긴 한데 뭔가 휑한 마을이야.
그 알죠? 우리나라에서 가끔씩 고속도로에서 나오는 휴게소.
<laughs> 한 줄기 꿀 같다, 이게.
음.
너무 시원해.
난 춥다, 오히려 막 그늘엔.
진짜? 한 번 더워지고 올래?
밖, 아니, 괜찮아.
이제 한 시간만 가면 된다. 어, 뭔지.
이런 곳이 있어서 새우를 찍고 가겠어요. 하지만 이 비스킷은 좀 무섭네요. 어우, 아주 커다란 새우였나 보군.
마지막 마을.
비아 당고스 델 페라모
아, 여기는 뭐가 있어요?
집. 깨깨깨깨.
응?
몰라.
응? 근데 왜 여기야? 이랬어?
그랬어?
응.
몰라.
누가 그랬는데?
끊임없는 도로길. 후후.
난 도로길도 좋아.
나도 좋아.
발이 편하기 때문이지.
아, 뭔지 알 것 같음이.
자갈밭에 비하면 매우 천국.
음, 고문길보다 나아요. 이제 한 1시간 십오 분 정도 남았습니다.
왜 더 늘었죠? 왜 시간이 더 늘었죠?
아니야.
십오 분이 더 생겼는데? 아까는 한 시간이라며.
그냥 대충 말한 거야, 그건.
쭉.
<laughs> 왜 아직도 <laughs>
왜 아직도
쉬고 싶음지. <laughs>
도착하고 싶은지.
안녕.
내리막에 취약한 찡나. 여기 완전 고양이 마을이야. 아니요, 고, 저기도 고양이 있는데 싸우고 있다. 귀여워라. 누가 소리 내는 거지?
Exposure, you will have no sun damage.
<laughs> Sun damage.
Very wise.
<laughs>
How far you go? How more? How far more you go?
야,
Like wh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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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 마르틴, 산 마르틴 델 까미노, you know?
산마르틴.
Oh, okay. That might be not far.
아, 네, 오빠.
Yeah, not far.
Oh, that's where you started. That's where you started today. Or?
저, 어, 어디서?
레온.
아, 레온.
Oh, Leon.
네.
Okay.
Oh, Leon, yeah.
쟤 봐봐.
What is that you use for that?
어?
It's just on my Apple.
Oh, it's the Apple.
귀여워.
Yeah. Okay, that's because I don't have an Apple telephone.
간지러운가 봐.
우리 보고 닌자라 했어.
맞으니.
산길인가 봐.
어?
산길인가 봐.
산길인가 봐.
한 시간만 가면 돼, 옹.
왜 자꾸 한 시간이야? 너 줄어든 거 아니었어?
한 시간 십오 분이었잖아.
내가 다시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자꾸 한 시간이라고 하는데 분명히 한 이십 분 정도인 거 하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한 시간 남았어.
이상하다. 계산대로라면 사십 분 남아야 되거든?
마치 그거와 같아. 산 정상 가까이 갔을 때, 어, 십 분만 더 가면 돼. 이런 거 같은 거지. 근데 그게 오십 분일 수도 있다는 것이지.
딱 이 산길만 지나면 나온다. 어, 여기 옆에 캠핑장인 거 알아?
음. 근데 진짜 자연적이다. 와. 저기서 떨어지는 저게 진짜 예뻐. 옛날 왔던 데 왔는데, 와, 이런 것도 생겼어요. 체크인 다른 데 하고 밥 먹으러 온 사람이에요. 이렇게 범죄주. 오. 디엔에이 햄버거 이래. 아이스크림 먹고 싶어. 근데 여기는 아이스크림이 좀 비싸요. 하나에 삼천오백 원 주고.
크리스피 치킨 햄버거 una. Por favor. 여기는 몇 유로였어, 숙소?
여기는 십오?
어. 십오?
십사? 십오, 십사? 뭐, 뭐 이런 거?
저긴 십?
십.
일단 저희 짠 한번 할까요? 짠, 고생했어.
쭈쭈.
왜?
어떻습니까?
역시 맛있어요. 하지만 역시 나는 마혼보다는 아사히야.
이 동양인
아사히. 대박. 먹어볼게요. 치킨버거.
치킨
치킨버거 치킨이 진짜 동그랗다.
진짜 크고
음,
빵도 맛있어 보이는데? 바게트 빵이네.
음, 바게트 빵이야. 되게 딱. 토마토, 상추, 치킨, 치즈. 한국인 리뷰 보고 왔는데 치킨 버거가 대박이라고 해가지고 한번 그분 말을 믿어보겠습니다. 너무 궁금했어.
근데 걔네 그 힘들게 걸어온 사람들의 리뷰라서 <laughs> 그 이제 산악인들 맛집 믿지 마라 막 이런 것처럼.
<laughs> 그건 맞아. 자전거 타는 사람들 말 믿지 마라. 다 맛있다.
음.
나 치킨만 한번 먹어볼게. 맛있는데?
근데 치킨이 맛없는 게. 어?
여기 뭐가 붙어있는데 이게 진짜 맛있어.
케이에프씨예요.
그치? 케이에프씨 치킨인데? 음,
음.
음, 맛있어. 빵도 먹어볼까?
치킨버거 사실 되게 얌전한 맛 아닌가요?
이런 맛이다.
맞아, 삼위일체로 먹어봐야지. 그지?
맞아. 아,
소스 없어도 괜찮으신가요?
음.
이 크리스피한 어떠한 이 정체가 궁금하네.
우리나라에 그거 알아?
음?
현미치킨?
어떤 치킨?
현미치킨.
어, 알아.
알지?
응, 그런 느낌이게.
그런, 그런 바삭함이야.
음,
겉에 현미가루 해가지고 튀겨, 튀기면 진짜 개 바삭바삭하잖아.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겠네.
그 느낌이야?
그, 여기 사람들은 좀 부드러운 걸 좋아해서 치킨들이 안 바삭해요.
음,
이건 진짜 크리스피.
음.
우리나라 사람들이 진짜 좋아하겠다.
여긴 진짜 알베르게 사업 잘 돼서 부자들이 하나 차린 것 같아. 저기 앞에 사장님인 것 같은 남자가 있어.
네.
음.
저,
음, 계속 지금 선글라스 끼고 왔다 갔다 하시는 분인데.
근데요, 물이 어떤지 볼까요? 어. 다른 아이들도 같이 수영하고 있어요. 보일란가? 그렇습니다. 여기는 우리가 팔 년 전에 묵었던 곳인데 그 할머니는 안 보이네요. 그때 그 할머니만 있었는데.
역시 발을 말려줘야죠. 꼼지락.
어.
응? 어, 그라시아스. 응. 역시 팬, 팬으로 끓여서 국물이 적어 보이네요.
여기 육 유로.
우선 먹어볼게요.
육 유로.
우와, 젓가락 짱 굵음.
젓가락도 있네. 이거 그거 아니야? 드럼스틱 아니야?
축두급 굵음.
드럼스틱?
둔둔둔. 국물 먹을게.
둘 다, 둘 다. 일회용 아닌데.
어우. 그래, 신라면은 원래 짜게 끓여야 맛있어.
음.
먹어볼게.
계란도 넣어줬어.
계란이 덜 익었지만 얘는 신선하니까 봐준다.
어.
우선 면이 안 불었고요.
냄새 오진다, 야.
밍.
야, 진짜 잘 끓였다, 이거.
한강 라면이 아니에요, 우선. 꼬들?
음.
아유, 밥이 너무 생살이어서 먹기가 힘들었네요. 머쓱. 근데 다 비워버렸지만. 뭐, 제가 원래 음식을 잘 못 먹여서. 머쓱. 아, 그리고 이래야 기분 좋지 않을까? 아, 밥은 근데 진짜 힘들었어. 진짜 생쌀, 생쌀이었어, 생쌀.
그니까. 음.
음, 왜?
그니까. 애들 같이 왔어.
밍. 귀여움이.
Mm, see.
아, 진짜 오랜만이다.
Uh, that's this one. I don't know what it is.
어.
Yes. Well, water, yeah? Everyone just go ahead, stab it.
요리하는 이 사람들은 닭, 닭 요리가 나와서 무슨 백숙 같아, 사실.
<laughs> Wait. Your plate.
그러니까.
Like your plate.
닭다리.
음. 아, 사람들이 처음에 이거 나왔을 때 <laughs> 진짜 구구 표정이 다 이랬는데 닭다리 나오고 나서 다시 밝아졌어요.
응. 응.
두 마리야, 그냥. 한번 가져와 봐봐. 더 보자.